12인용 식기세척기 전격 비교. LG, 삼성, 마이디어 제품별 장단점을 파헤쳐봅니다. 5위입니다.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식기세척기로 주방을 더 아름답게 30% 할인 혜택에 10% 환급까지 더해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2인용이라 넉넉하고 네이처베이지 색상이 주방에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. 4위입니다. 마이디어 식기세척기 12인용으로 주방에 편리함을 더하세요. 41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. 방문 설치로 간편하게 시작하세요. 3위입니다. BESPOKE AI 식기세척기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12인용 대용량의 에센셜 화이트 색상이 주방을 밝혀줍니다. 방문 설치로 간편하게 10% 환급 혜택까지 누리세요. 2위입니다. 글램 화이트 컬러의 삼성 비스포크 식기세척기로 주방을 화사하게 12인용 대용량으로 온 가족 식기를 한 번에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방문 설치로 더욱 편리하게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마이디어 식기세척기로 12인분의 설거지 고민을 해결하세요. 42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. 방문 설치로.